여기 좀 보시고.
화장을 안 해서 안 돼요?
아니, <laughs> 선생님만 찍어야지.
<laughs> 아니, 화장을 안 해서 안 돼요. 이쁜데.
응, 안 해도 이쁘잖아.
진짜 크다.
이거 찍는지 몰랐는데.
올라가라고 내비둬 봐봐.
보내시려고 보내시려고?
응? 예.
야, 여기 장난감 있다.
오빠야, 오빠야, 오빠야.
올려보내봐. 지원이도 올라가서.
아이고, 좋아.
이거 하고 놀자.
아이고, 좋아.
아유, 애들 다 있을 때 찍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안 되네요.
그래.
너무 좀 봐.
지수야.
올라가.
지수가 아니지, 민재야. 아, 예뻐.
사랑해. 여기 좀 봐. 여기 보세요. 똑바로.
사랑해. 사랑해.
사랑해 해봐.
예인아, 사랑해. 사랑해.
아니, 지금 뭐라고?
선생님 사랑해.
선생님 사랑해.
민재야. 민재야.
저리 가. 애기들 다 절로 가. 니네들 다 절로 가. 저기가 있어. 궁금할 거 아니에요. 얘가 도대체 뭐 하고 지내나.
가만히 있어, 왜.
어.
안 돼, 안 돼, 하지 마, 선생님.
자, 민재 올려보내봐.
나 계란 진짜.
민재 놔둬봐. 그냥 잘 노니까.
이 계란.
이모
민재야, 너 좀 제대로 좀 잡.
너 생일이니까 봐준다, 쌤이. 생일이니까.
이것도 물 나오는 거. 아니야,
민재 사랑하지, 민재 사랑해.
이건 물 먹는.
자, 저기 미끄럼 좀 타봐. 민재, 미끄럼.
같이 들고.
아, 여기 봐, 민재.
아, 우리 빵 먹자.
얘나 잠깐 내려봐. 타기. 언니랑 같이 타. 그러면 같이 타니까.
같이 타.
나와봐, 얘는 나와.
위험할 것 같지 않나? 다리가 제대로 내려가야지.
너가
미끄럽지가 않아서 힘들걸?
안 내려와.
<laughs>
아니, 이게 애기다.
민재야!
예인이었구나. 예, 안녕하세요.
아,
예인아.
자, 민재 여기 좀 봐봐. Hello.
안녕, 이봐. 민재야.
민재 안녕, 안녕. 아유,
윙크, 민재 윙크도 잘하더라. 윙크.
아이고, 잘하네. 마이크 대고, 아이고.
<laughs>
그거 벌써.
좋아하실 거예요.
아빠한테 인사하고 선생님한테 인사하고.
동근아 인사하고. 동근아 오늘 와서 너무 고마워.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들어가세요.
어머, 소나기 저기 있어. 아, 참. 동근이 네 잠바도 가져와. 자켓.
민재야.
어제.
아유, 이 표정이 너무.